인공지능이 산업 등 사회 곳곳에 활용되면서 거대한 정보 데이터를 얼마나 빠르게 처리할 수 있는지가 중요해졌죠. 일 초 만에 무려 오천조 번 연산이 가능한 슈퍼 인공지능 서버가 국내에서 개발이 됐습니다. 세계 최고 수준이라는 미국의 기술보다 네 배 이상 성능이 뛰어나다고 합니다. 김윤미 기자입니다.
구름의 위치와 바람 세기, 태풍의 경로 등 각종 기상 정보를 계산하고 분석하는 기상청의 슈퍼컴퓨터. 국내 기업 네이버도 춘천에 이어 세종에 십만 대 이상의 서버를 갖춘 거대한 데이터 센터를 짓고 있습니다. 모두 엄청난 양의 정보 데이터를 빠르게 계산하고 처리하기 위해서인데 서버 공간을 많이 차지하고 전력 소모도 높은 게 단점이었습니다. 이런 한계를 극복하면서도 성능이 뛰어난 토종 인공지능 서버 아트브레인이 등장했습니다. 일 초에 오천조 번이나 연산을 할 수 있습니다. 한국전자통신연구원이 뇌의 신경망을 본떠 동전 크기로 작게 만든 고성능 반도체를 활용해 개발됐습니다. 자율주행 차량에 적용해보니 도로 위 자동차나 사람, 신호등 등 물체를 인식하는 속도가 일반 서버보다 훨씬 빠릅니다.
인공신경망을 위한 전용의 하드웨어이기 때문에 더 훨씬 효율적으로 연산을 처리할 수 있게 되고요. 서버를 구축하면서 이 보드가 컴팩트해져야 되고 이 보드에 대한 냉각이라든지 이런 그리고 소프트웨어에 대한 기술들까지 다 접목이 되어야 되는 부분.
세계 최고 수준인 미국 N사의 서버보다 초당 처리하는 연산 속도는 네 배 이상. 반면 전력 소모는 전구를 켜는 수준에 불과해 효율이 일곱 배나 높아졌습니다. 찰나의 순간도 놓치지 않고 음성은 물론 영상 등을 인식해 분석하는 훨씬 진화된 인공지능 서비스가 가능합니다.
얼굴을 보고 내가 금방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아낼 수 있다던가, 또는 그 사람이 하는 이상 행동이라던가 어, 범죄 상황이라던가 이런 감시 등을 어, 굉장히 많은 카, 카메라를 가지고.
이번 기술은 이미 국내 기업 두 곳에 이전돼 내년쯤 공항의 자동 출입국 시스템에 적용될 예정입니다. 엠비씨 뉴스 김유미입니다.